롯데자이언츠 박세웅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6이닝 무실점 완벽투로 팀 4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오늘 경기 어떻게 느꼈습니까?
일단 팀이 연패 중이었고 그 연패가 또 제가 던질 때 시작돼가지고 그 연패 꼭 끊고 싶었습니다.
아무래도 연패를 끊어내는 데는 박세웅 선수가 항상 있잖아요. 사실 오늘 실점은 없었습니다만 위기는 있었습니다. 무사의 주자들을 내보내기도 했고 특히 5회에는 사구가 나오면서 위기도 있었는데요. 좀 스스로 극복했거든요. 어떻게 풀어내려고 했습니까?
일단은 1회에도 위기가 있었고 5회에도 위기가 있었는데 일단은 저희가 점수차가 이기고 있었고 너무 안 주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 한 점은 주는 점수라 생각을 하고 경기에 임했는데 그게 오히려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히려 편했던 마음이 더 도움이 됐군요.
네.
그리고 사실 KT의 1, 2, 3번 타자들이 참 박세웅 선수에게 강한 면모도 있었고요. 6회 강백호 선수가 19까지 가는 승부도 있었거든요. 좀 어떻게 승부를 하려고 했습니까?
아무래도 저한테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공략을 할까 조금 생각도 많이 하고 분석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아무리 분석을 해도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공을 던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자신 있는 공으로 승부를 했는데 오히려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이 박세웅 선수가 참 수원구장에서 가장 승리가 많아요. 알고 있어요?
네, 알고 있어요.
홈을 제외하고.
네, 알고 있어요.
좀 그러면은 좀 자신감이 있지 않나요?
네, 아무래도 수원 오면 좀 편한 것 같아요. 다른 선수들은 수원 좀 불편해하는 선수들도 있는데 저는 그냥 수원 오면 왠지 모르게 그냥 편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오늘 박세웅 선수 이렇게 호투를 보여줬는데 지난 시즌에 비해서 볼넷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본인은 좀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나요?
아무래도 점수를 주는 부분을 보면 안타를 맞아서 점수를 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보다 볼넷으로 주자를 출루시키고 쌓여있는 주자에서 안타 한 방이나 큰 거 한 방을 맞아서 점수 주는 경우가 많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매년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볼넷을 최대한 줄이고 타자들이 치기에서 이제 결과를 빨리 보자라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참 시즌 중반이긴 하지만 항상 박세웅 선수가 등판하며 안경 에이스 그리고 연패 탈출한 박세웅 선수 이런 수식어들이 따라붙지 않습니까? 아무래도 책임감, 부담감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어떤 마음으로 던지고 있습니까?
일단 안경 에이스라고 불러주시는 팬 여러분들이 있으신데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에 걸맞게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연패 탈출에 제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에서 부담감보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마운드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경기에 저로 인해 팀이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만들려고 경기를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런 마음들이 오늘 다 보여줬는데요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롯데자이언츠 박세웅 선수 만나봤습니다.
네, 롯데자이언츠의 마성의 남자 황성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정말 승리에 큰 역할을 했어요. 소감부터 한 말씀 들려주시죠.
이제 부상에서 복귀하고 처음 선발 뛴 경기에서 연패를 끊을 수 있어서 지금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
경기를 앞두고 오늘 1번 타자로 나가면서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했습니까?
이제 아무래도 상대 선발 투수가 워낙 공이 좋은 투수인 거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제가 전 경기 부산에서 조금 더 좋은 기억이 남아 있어가지고 조금은 자신 있게 시합에 임했었는데요. 초반에 출루를 좀 많이 할 수 있었던 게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잘한 플레이가 뭐 굉장히 많아요. 안타도 2개 쳤고 수비에서도 뭐 여러 가지 멋진 장면이 많이 나왔는데 스스로 오늘 베스트, 이게 최고였다. 나의 플레이 중에 하나를 뽑는다면,
저는 그럼 9회 수비 선택하겠습니다.
강백호 선수 타구 잡은 거, 그게 사실 굉장히 컸다고 보는데 이태근 위원이 또 굉장히 칭찬 많이 하셨거든요.
네.
황성빈 선수, 저 이태근 해설위원입니다.
네.
저 경기 전에 만났을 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? 안 나면 넘어갈게요.
네, 기억납니다.
<laughs> 기억나세요?
네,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다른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너 스타일을 그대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힘 실어 주셨습니다.
저는 진짜 플레이하는데 너무 응원하고 있고요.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, 사실. <laughs> 제일 궁금한 거는 일단 체력적인 면이나 우리가 이제 144경기를 하다 보면은 체력적인 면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매번 슬라이딩하고 매번 그렇게 호수비하면은 체력적인 거에 대해서 혹시 두려움 같은 건 없으세요?
그냥 지금 드는 생각은요. 제가 팀에서의 위치도 저희 팀 성적 위치도 제가 체력을 생각하고 움직이기에는 조금 많이 제 위치도 낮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그냥 앞만 보고 달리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.
멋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하나가 더 있는데 아까 쿠에바스 선수가 하늘을 보면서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뭐라고 했는지 혹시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맞아.
저 영어라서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는데.
정확히 알아들었는데요.
예.
저한테 finally라고 드디어
드디어 너를 내가 잡았다 이거군요.
네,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정확히 들었던 게 조금은 웃으면 안 되는데 좀 웃음이 났습니다.
<laughs> 쿠에바스 선수도 그만큼 황성빈 선수를 잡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.
네.
와, 그런 이야기였군요. 어쩐지 표정이 되게 <laughs> 재밌어서 궁금했는데 구대성 위원도 질문하시죠.
네, 하병 선수, 예, 구대성입니다.
네. 네.
제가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아까 내안타가 지금 두 개가 나왔잖아요.
네.
그럴 때 살았다 죽었다를 알고 뛰는 겁니까? 아니면 그냥 최선을 다해서 뛰는 겁니까?
그냥 최선을 다하고 뜁니다.
아, 너무 쉽게 얘기하는 건 살았다 생각은 안 했어요?
이제 기습번트 같은 경우는 상대가 조금 대비할 수 있는 전 타이밍에 제가 조금 시도를 했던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고요. 두 번째 내야 안타는 사실 그냥 바운드 되는 거 보고 1루 베이스까지만 전력 뛰었습니다.
항상 그 모든 플레이에 정말 에너지를 쏟아붓는 황성빈 선수인데 그럴 때마다 팀의 분위기도 같이 확 올라오는 걸 저희도 느끼고 아마 선수들도 다 느낄 텐데 어때요? 그런 좀 짜릿함이 있지 않습니까? 황성빈 선수?
이제 이렇게 이긴 경기에 조금 짜릿함을 많이 느끼는데 이제 복귀하고 감독님께서 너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, 감독님.
예. 예. <laughs> 예.
그래서 이제 아, 내 감독님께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걸 그대로 읽고 계시는구나 생각하면서 조금 더 마음 편해지고 부담 내려놓고 좀 경기에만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.
감독님 입장에서 또 너무 의욕이 앞설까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그죠?
뭐 저도 개인적으로 팬이지만 몸 안 다치고 예, 올해 기양 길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진짜 제 바람인 건데요. 진짜 부상 조심하시고요.
네.
안 힘들어요? <laughs> 얼굴이 멀쩡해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.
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인 것 같은데 그래도 쉬는 시간에 보다 체력을 조금 많이 보충하는 게 또 내일 경기에 도움이 된다 생각해서 잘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황성빈 선수의 복귀를 정말 기다려온 많은 롯데 팬들께 한마디 해주시죠.
지금도 이제 카메라 보고 인터뷰하고 있는데 앞에 많은 팬분들이 좀 기다려주시고 계신데요. 저는 이제 제 유니폼 좀 들고 계셔주신 팬분들한테 더 감사함을 느끼고 앞으로도 이렇게 응원해주신 만큼 보다 그라운드에서 실력으로 박수 받을 수 있게끔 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
롯데 팬 여러분 들으셨죠? 황성빈 선수 유니폼 많이 들고 와주세요. <laughs> 네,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화이팅
수고했습니다.
네.
하십시오.
수고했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!
네.